안녕하세요. 백강고시체 자음 디귿과 리을 들어가 보는데요. 디귿과 리을 중에 보기는 되게 쉬워 보이는데 어려운 게 리을이 나옵니다. 여기서 자음을 쓸 땐 각도 잊어버리지 말고 써주시고요. 요 리을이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요. 디귿에서 보면 두 번째 획은 굴려도 되고 각을 주셔도 상관이 없는데 다만 중요한 건 각도를 유지하고 여기 보이는 모음에서 짧은 획도 각도를 꼭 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리을 같은 경우는 첫 자음과 받침 리을이 틀려요. 그냥 리을을 이렇게 쓰셔도 되지만 받침 리을일 경우에는 막 쓴 것 같지만 이 각도가 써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예쁘게 나오지 않는 각도거든요. 그 각도는 기본 가로획은 백강고시체의 그 각도를 기본으로 쓰지만 이 세로획은 일직선이 아니고 조금 오른쪽으로 기울어진 한 5도나 10도 정도 기울어진 각도라는 거 생각해 두시고 써주시면 쓰실 때 조금 도움 되십니다. 받침 리을을 굉장히 어려우니까 연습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